오늘 또 뭐하지? 오늘 또 뭐를 놀이터에서 할까요? 뭐야 이거? 오늘은 또 무엇을 놀이터 서버에서 할까요? 뭐야 이거 이거? 응? 어? 뭐야 이거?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구름이의 재미세상의 구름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clears throat> 일 화 명령어 강좌 일 화 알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명령어는요, <clears throat> 마인크래프트 명령어는 <clears throat> 채팅방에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슬러시, 아니 나누기 말고 슬러시 <clears throat> 슬러시를 채팅방에 써줍니다. 아, 그리고 채팅은 여기 <clears throat> 위에 세 개 버튼이 있을 거예요. 거기서 가운데 그 말풍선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오, 한 방에, 한 방에 없어지네? 뭐지? 검이 이렇게 셌던가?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일단 슬래시를 써주세요. 그 다음에 G I V E가 있을 거예요. 플레이어에게 아이템을 제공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리고 골뱅이 E나 골뱅이, 골뱅이 R은 안 되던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골뱅이 R은 되, 되던가? <clears throat> 어쨌든 안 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 골뱅이 A, 골뱅이 P, 골뱅이 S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골뱅이 R도 되나? 일단은 골뱅이 R, R도 되는 걸로 알고 있을게요. 일단 본인에게 일단 해주시고요. 일단 본인 모든 플레이어는 <clears throat> 만약 친구가 내 서버에 들어와 있다 그러면은 만약 여기서 를 적, 적어주면은 그게 그 친구에도 이제 아이템이 이제 들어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저는 아무도 없지만 A, A를 하면은 저만 들어오고요. 저는 그냥 골뱅이 S를 하겠습니다. 본인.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 치면 되는데 가장 기본적인 스톤을 받아볼게요. 스톤. 스톤을 받아볼게요. 스톤. 스톤 여기에 있죠. 맨 위에. <clears throat> 스톤을 받아주고 일단 띄어쓰기 해서 육십사. 이제 받고 싶은 만큼 하면 돼요. 이렇게만 하면 해주시면 맞아. 이렇게 아이템이 돌아옵니다. 그리고 명령어로는 여기에 굉장히 많죠. 여기 중에 없는 아이템이 있어요. 예를 들어 구조물, 구조물 블럭이나 구조물 블럭, 맨 처음에 보라색 블럭 있었죠. <clears throat> 요거 말고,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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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물 블럭이나 <clears throat> 구조물 블럭이나 아니면 command 블럭, 구조물 공허 공간 블럭. <clears throat> 이 command가 막, 막 명령어로만 얻을 수 있는 게 있어요. 구조물 공, 공허 공간이나 막 <clears throat> command 블록이 있고 command 블록 체인 있고 반복이 있는데 뭐 요것도 이, 어 이제 명령어로 얻을 수 있고요. 뭐 등등 있는데 에어도 받을 수 있어요. 공기. <clears throat> 근데 공기는 안 집어집니다. 공기 한번 받아볼게요. 슬래시 골뱅이 S A I R. 자, 그냥 숫자를 안 쓴 경우에는 하나 듣는데 없, 없죠. 아무것도. 예, 없습니다. <clears throat> 없는 거고요. 막 이제 아무거나 이제 영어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command가 실린 관산수레나 막 그런 것도 얻을 수 있고요.
네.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명령어 강좌를 해보겠습니다. 다음에는 한번 다음에는 한번 어 다음에는 뭐를 배울 것이냐. <clears throat> 다음에는 좀 이런 거를 배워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막 소환할 수 있는 거 막 그 요런 거를 배워보겠습니다. 아울러트리 소환됐죠? Entity 소환하는 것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은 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이만 치킨 되라. 저는 여기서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저는 이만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바이. 아유, creeper를 소환하고 없어져라 creeper! 어? 뭐야? 오, 완전 멋져. 오, 한 번 더 하면 더 멋져지나? 더 멋져져라! 더 멋져져라! 더 멋져져라! 어디가! 어디가 creeper!